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 픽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 픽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워싱턴 패트릭 코빈 3승 5패 6.21. 패트릭 코빈 투수는 이전 경기 10분의 6 원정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5이닝 3피안타 4볼넷 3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4분의 6 원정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5.1이닝 6피안타 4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2패 흐름 속에 올 시즌 12경기 3승 5패, 4경기 킬스 기록. 올 시즌 12차례 등판 중 4경기에서는 고비를 넘지 못하는 기복이 나타났지만 나머지 8경기에서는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패스트볼, 슬라이더의 위력이 살아나며 꾸준함의 대명사가 되었던 투수의 부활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올 시즌 홈에서 3승 2패 5.51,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피츠버그 타일러 앤더슨 3승 6패 4.52. 타일러 앤더슨 투수는 이전 경기 10분의 6 홈에서 LA 상대로 6이닝 6피안타 2홈런 2실점 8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4분의 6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5.1이닝 5피안타 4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최근 4경기 3패 흐름 속에 올 시즌 12경기에서 3승 6패 4경기 킬스 기록. 타일러 앤더슨 투수는 이전 시즌 4승 3패 3경기 킬스 기록하며 2019 시즌 콜로라도 소속 3패 11.76과는 달라진 모습을 SF 유니폼을 입고서 보여준 투수. 올 시즌 12차례 등판 중 9경기에서 5이닝 이상 3실점 이하의 투구 내용을 보여주고 있지만 최근 4경기 3패를 당하는 과정에서는 7개 피홈런을 허용하고 있다. 올 시즌 원정에서 2승 3패 5.46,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선발 싸움에서 워싱턴이 우위를 장담할 수 없지만 전일 경기에서 시리즈 기선제압에 성공하며 2연승을 기록한 워싱턴의 리듬이 8연패 늪에 빠진 피츠버그보다 우위에 있다. 워싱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워싱턴 승. 핸디 플러스 1.5 피츠버그 승. UO 8.5 오버.